이 차 부등식입니다. 자, 이 차 부등식은요, 부등식의 성질과 이 차 함수의 성질 이 두 가지를 같이 이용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 자, 이 차 부등식이 뭡니까? 부등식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하였을 때 이 차식은 영보다 크다, 이 차식은 영보다 작다, 이 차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차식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꼴로 이 차항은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좌변이 x에 대한 이 차식이 되는 부등식 형태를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함수라고 한다는 건 y는 fx, 요걸 함수라고 하죠. 이때 에프엑스가 ax 플러스 b 이렇게 일 차식꼴로 되어 있는 함수, 이걸 일 차 함수라고 하고요. 에프엑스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이 차식꼴로 되어 있는 함수, 요걸 이 차 함수라고 하겠죠. 네, 물론 이게 삼 차식으로 되어 있으면 삼 차 함수 이렇게 갈 겁니다. 요걸 이 차 함수라고 하고요. 이 에프엑스라는 기호를 봅시다. 에프엑스라는 기호 자체가 x라는 문자를 변수로 갖는 x에 대한 식이란 뜻이야. 에프엑스가 x에 대한 식이란 뜻이죠. 이 x에 대한 식이 일 차식 모양이면 일 차 함수가 될 거고 이 차식의 모양이면 이 차 함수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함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함수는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쓰여져 있어도 똑같은 이 차 함수입니다. 자, 이 지금 이 차 함수부터 개념을 잡는 거예요. 아직 부등식 안 넘어갔어요. 자, 요 이 차 함수에서 우리가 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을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 꼴로 인수분해 할 수 있죠. 네, 그럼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 꼴로 인수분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에서 x가 영이 되게 하는 삼과 이라는 점, x가 이일 때, x가 삼일 때 이렇게 x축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 형태인 이차 함수가 나올 거야.
자, 됐죠? 그래프 그린 겁니다. 자, 지금 이 모양과 이거는 같은 식이에요. 같은 식. 선생님이 y는 이라고 표현한 것, 에프엑스는 이라고 표현한 것, 이거는 표현 방법만 다른 거지 같은 이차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지금 그렸어요. 그럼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 함수는 식이 이렇게 생겼어 라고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야 이렇게 써 있을 수도 있고 y는 에프엑스야 라고 적혀 있을 수도 있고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야 라고 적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이 함수 모양을 선생님은 자, y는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렇게 있을 때 라고 봅시다. 자, 요 식에서 에프이는 몇일까? 자, 에프이가 무슨 뜻이니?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의 f 함수값, 함수값이란 뜻이죠. 자, 다시 에프이는 몇이니? 라고 물어봐. 이건 x가 이일 때의 함수값을 물어본 겁니다. 함수값은 y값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x에다가 이를 넣게 되면 이 빼기 이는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도 없이 영이 되죠. 자, 에프이는 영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니? x가 이일 때 y가 영, 즉 이 영이라는 점이죠. 이 이 영이라는 점이 여기 있습니다. 자, x가 이일 때 y가 영, y가 영이기 때문에 x축 위에 있었던 거겠죠? 이 영입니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삼 영이니까 에프삼도 역시 영이 되겠죠. 네, 에프삼도 영입니다. 자, 그러면 음, 선생님이 이번에는 에프오의 값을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에프오는 몇일까요? 자, 에프오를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오를 한번 넣어볼게요. 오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오 빼기 삼은 이고요. 오 빼기 이는 삼이니까 이 곱하기 삼은 육이 나오죠. 자, 에프오는 육이 나옵니다. 이 x를 여기 x에다가 아까 에프오는 육이니까 x에다가 오를 넣는 걸 여기다 넣어도 여기에다가 넣어도 여기에다가 넣어도 여기에다가 넣어도 다 같은 결과가 나와요. 그럼 에프오가 육이라는 건 우리가 오 육이라는 점의 좌표를 갖는다는 거지. 자, 이게 무슨 뜻이냐? x가 오일 때의 점을 한번 찾아가 보자. x가 삼, 사, 오 한 요쯤 되겠죠? 이쯤? 그럼 x가 오일 때 쭉 x가 오일 때에 함수, 이 이차 함수 위에 점의 좌표를 찾으면 여기 있어, 여기. 자, 여기 있는 점이죠? 이 점의 좌표가 오, 육이 되는 거야.
그럼 에프오는 육이라는 양수가 나왔으니까 에프오는 영보다 그 결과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때 보세요. 에프오는 이라고 했어. x가 오일 때 영보다 크다 작다라고 나타낸 이 값은 x가 영보다 크다 작다가 아니라 x가 오일 때의 y값, x가 오일 때의 y값이 영보다 크니 작니를 물어본 거죠. 자, y가 영보다 크니 y가 영보다 작니를 물어본 거야. 이 y가 영보다 크니 영보다 작니는 y가 영이 되는 x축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y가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x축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y가 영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요거 이해됐어요? 선생님, 그럼 이건 x가 양수니까 무조건 양수 아니에요? 자, 거꾸로 가볼까요? 이번엔 선생님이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일, 즉 음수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값, 즉 y값을 의미하는 겁니다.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십이. 헐, 훨씬 큰데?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땐 그래프가 훨씬 더 무앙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갔더니 여기 있는 점이야. 자, 여기 있는 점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십이라는 점이 나와. 그러니까 이 점을 우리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 점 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십이라고 나왔으니까 이것도 역시 영보다 크죠? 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점을, 점의 위치를 보니까 이것도 역시 영보다 훨씬 큰 양수를 갖거든. 양의 값. 그렇죠? 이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전부 양수입니다. 자, 다시 얘기하면 이 부분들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부분들이 됩니다. 그럼 x축 아래에 있는 이 부분 볼까요? 자, 이와 삼이니까 조금 계산이 좀 귀찮아졌지만 선생님이 여기 이분의 오라는 점, 에프 이분의 오라는 점의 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x가 이분의 오일 때 x에다가 이분의 오를 이렇게 대입했더니 이분의 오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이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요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어서 결론은 영보다 작다가 나와요. 근데 누가 봐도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일 때의 점의 위치를 뻥 확인했더니 x축 아래 있죠? x축 아래 있다는 건 y가 영보다 작다는 거죠. 왜? y축 이렇게 있으면 x가 영일 때 저기 원점에서 원점보다 아래에 있으면 y가 음수, 위에 있으면 y가 양수가 되잖아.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이렇게 잡아야 돼. 그럼 이 그래프에서 자, 이 그래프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요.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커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어떻게 돼? 라고 질문을 건드리는 거야. 이게 이차 부등식이야. 자, 그럼 이차 부등식을 풀면 우리가 이차 부등식의 풀이 또는 해라고 얘기하죠. 해는 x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와야 돼요. 자, 다시 보세요. 이 이차 부등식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작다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y가 x축 기준으로 y가 영보다 큰 부분이니 영보다 작은 부분이니 이걸 확인하는 거였어. 자, 선생님이 영보다 큰 부분을 영보다 큰 부분을 파란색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프에서 y가 영이죠. 이 부분은 y가 영이고요. 영보다 큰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래서 파란색으로 표현을 해보면 요 점 제외하고 영보다 큰 거 이 부분들. 이 부분들. 자, 파란색으로 표현한 이 부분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이차 함수를 나타내는 부분이고, 빨간색으로 표현하는 이 부분들, 이 부분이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들을 나타내겠죠? 자, 이건 이차 부등식인데 그 이차 부등식의 해는 x의 범위. 자, x는 여기 이 점의 x값, 이 점의 x값, 이 점의 x값, 이 점의 x값들을 이어서, 자, 여기 있는 날개를 우리가 x축에다가 쫙 눕혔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이 부분이 색칠이 되겠죠? 이 부분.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부분들은 이 부분들과 수직선으로 표현하면 이 부분들과 이 부분이 돼요. 그래서 해는 x가 이보다 작다 또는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크거나 같은 부분, 큰 부분은 파란색이고 영과 같아지는 부분은 딱 그 점, 이 점과 이 점이니까 이와 삼이라는 점까지 포함해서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표현을 할 거야.
세 번째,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들은 지금 x좌표가 여기 있겠죠. 여기 이렇게 요 사이에. 그래서 x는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들, 작은 부분들에다가 같아지는 부분, 이 점까지 포함해서 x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정리를 해보면 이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를 표현하는 이 기준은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보다 위에 있는, 즉 y가 영보다 큰 부분은 이 부분, y가 영보다 작은 부분, y가 영이 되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 거고, 그때 해는 그 구역을 수직선상으로 표현했을 때의 x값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고민을 해야 돼서 조금 개념적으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을 지금 정리해놨습니다. 이차 부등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 자, 이차 부등식은 무조건 이차 함수를 가지고 생각을 해야 돼. 이차 부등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를 찾는 부분. 이 크다라는 건 좌변에 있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생각을 해라. 이차 함수라고 생각을 해라. 그리고 우변에 있는 영을 y는 영이라는 직선이라고 써. 빨리 y는 영이라는 직선이라고 생각을 하자. 이 y는 영이라는 직선이 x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보다 크다는 건 y가 영보다 크다는 뜻이고요. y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 즉 x축 위에 있는, x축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을 찾는 거고, 해라는 게 x값의 범위를 의미해. 자, 이렇게 쪼개볼까요? 선생님 색깔로 좀 구분을 해볼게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이차 함수로 생각을 하시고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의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영이라는 거, 영이라는 건 y를 의미합니다. y가 영보다 크다. 자, 영보다 크다라는 건 y가 영보다 크다. x축보다 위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고요. 마지막 해라는 것, 해가 x값의 범위를 의미하고 그 위쪽에 있는 부분에 있는 그 부분의 x값의 범위, 요걸 해라고 보는 거야. 자, 구분됩니까? 이차 함수를 의미하고요. x축보다 크다라는 걸, 즉 x축 위에 있다. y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의미하고 y가 영보다 크다는 건 x축 위쪽을 의미하고요. 부등식에서 해라는 건 다시 x의 범위를, 그 부분에 대한 x값의 범위를 찾는 것이다. 자, 이차 부등식 영보다 작다라는 건 영보다 크다에서 작다로 바뀌었으니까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야. y가 영보다 작은 걸 물어보는 거야. y가 영보다 작은 걸 물어보는 거니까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의미하는 거야 라고 받아들이면 되겠죠.
자, 내용 봅시다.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x축과의 교점은 y가 영일 때, y가 영일 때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지죠. 이 이차 방정식의 실근과 같다. 자, 여기서 하나 또 짚고 가면 우리가 함수는 실수에서만 생각을 합니다. 허수와 복소수 이런 거 없어요. 자, 이차 부등식의 해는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포함합니다. 자, 포함한다는 게 이 등호가 붙었기 때문에 그 점까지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삼 번 부등식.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다라는 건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지엑스라는 함수, 이 두 개의 함수를 서로 구분하는 건데 에프엑스의 함수가 지엑스의 함수보다 위쪽, 자, 크다라는 건 위에 위쪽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작다라는 건 아래쪽에 있는 걸 찾아주면 됩니다. 자, 예제. 이차 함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여라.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영이 되는 부분 점을 포함해서 크다는 위, 위쪽에 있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위쪽으로 갈수록 왼쪽으로 가죠, 왼쪽. 자, 삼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죠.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두 번째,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거, 영보다 작은 건 x축하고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잡지만 그 점을 제외하고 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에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수직선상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차 함수가 x축하고 항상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아니야. 네, x축이 이렇게 있어요. 모든 이차 함수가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아니죠. 왜? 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차 함수에서 선생님이 y에다가 영을 대입하게 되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고 해서 이차 방정식으로 바뀝니다. 이차 방정식에서 이 y가 영이라는 거, y가 영일 때에 그 x좌표를 우리는 실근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차 방정식이 항상 실근을 갖는 건 아니잖아. 기준이 뭐였니? 판별식이 있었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판별식이 영이 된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자, 이 판별식이 실근의 개수를 의미하기도 하고, 이 실근의 개수라는 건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같은 뜻이라고 봐야 돼요. 실근의 개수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 똑같습니다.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졌어. 그러니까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생길 거야. 자, 요 경우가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경우예요.
두 번째, 판별식 d가 영이 되는 경우에는 중근을 가져. 중근이라는 건 실근이 한 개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입니다. 요 x좌표가 중근이고요. 세 번째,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는 경우에는 서로 다른 허근을 가져 라고 했었는데 우리가 요 함수에서는 허근은 없는 근이니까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합시다. 실근이 없다라는 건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없어. 영 개야. x축하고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교점이 없죠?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경우, 판별식이 영이 되는 경우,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경우 이 세 가지로 나눠서 볼 겁니다. 자, 또 문제로 돌아갑시다. 개념. 첫 번째 개념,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인 경우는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납니다. 이렇게 알파와 베타라는 x좌표에서 만나요. 이 알파, 베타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이죠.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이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가정을 했습니다. 베타를 오른쪽 더 큰 근, 알파를 조금 더 작은 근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알파와 베타라는 근을 가졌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꼴로 인수분해 이 차식이 만들어질 거고 이 차 계수가 a니까 여기다 a를 뻥 써야 되겠죠? 네, 그렇게 식을 만든 겁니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다. 그래서 요 해를 보자. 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네 가지 상황 나왔죠. 부등식은 항상 이 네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요 좌변에 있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인수분해하면 이 모양이 나오겠죠. 왜? 우리 서로 다른 두 식은 알파를, 알파와 베타가 생길 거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자, 영보다 크다라는 건 이 점, 두 점 제외하고 이 부분이야. 그래서 알파보다 작다 또는 베타보다 크다. x는 알파보다 작다 또는 베타보다 크다가 나오는 거고, 크거나 같다는 건 그 점을 포함했으니까 등호, 없었던 등호만 새로 붙는 거예요. 등호만 붙으면 되는 거예요. 자, 영보다 작다라는 건 아래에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니까 여기 알파와 베타, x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가 되고요. 역시 등호가 생기면 등호가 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자, 요거를 살짝 쿵 구분을 좀 지어줄게요. 빨리 빠르게 좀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차 계수 a가 영보다 크다라는 전제, 가정하에 영보다 크다 또는 크거나 같다가 나오면 이렇게 좌우로 벌어지는 모양의 수직선, 즉 또는이 생기는 수직선이 생깁니다.
작은 거보단 더 작아지고 큰 거보단 더 커지는 x값을 갖게 돼요. 자, 이 차식이 영보다 작다 또는 작거나 같다가 생기면 가운데로 모아지는 형태가 생깁니다. 가운데로 모아지는 형태. x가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어 또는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모아지는 형태가 생깁니다. 어, 그럼 선생님 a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해요? 네, a가 영보다 작으면요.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이차함 계수가 양수가 되도록 합니다. 근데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까지 바꿔서 봐야 되겠죠. 네, 항상 이렇게 봅니다. 자, 두 번째 상황. 이번엔 판별식이 영이 된 경우, 자, 판별식이 영이 되면 중근을 갖죠. 중근을 가지면 실근은 하나입니다. 하나. 여기서 중근을 알파라고 했어요. 알파라는 중근이 생기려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가 두 개가 있어야 돼. 제곱꼴. 그리고 이차함 계수가 a니까 여기 a 빵 써서 이렇게 인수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주어진 이 차 부등식이고요. 네 가지 모양 뻥뻥뻥뻥 계속 똑같이 나왔고 그걸 인수분해 형태로 썼습니다. 그럼 그래프를 먼저 보자. x축에서 알파라는 점 하나만 이렇게 뻥 만난다는 거야. 그럼 요때 이 이차식이 영보다 크다라는 건 x축 위에 있는 부분, x축하고 만나는 요 점 제외하고 남은 이 부분들이지 전부. 그러니까 좌 부분은 알파보다 작은 부분이고 우 부분은 알파보다 큰 부분들이야. 그래서 x는 알파보다 작다 또는 x는 알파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정말 작은 거랑 큰 건 다 되는데 알파만 제외했잖아. 그래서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라고 표현을 할 거고요. 여기에 이제 등호가 붙어버리면 어? 등호가 붙으면 이번엔 알파도 포함하네. 그러니까 알파를 포함해 x축하고 만나는 이 점을 포함해서 위쪽에 있는 부분들이니까 어 전부 다가 돼. 그래서 해는 모든 실수. 특수하죠. 모든 실수에서 모든 해를 다 갖게 되고요. 세 번째, 영보다 작은 부분을 찾을 거예요. 영보다 작은 건 x축을 기준으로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인데 x축 아래 그래프가 하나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해는 없다가 돼요. 네 번째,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x축하고 만나는 그 점은 해로 인정을 해줄게. 자, 그 점을 포함해서 아래에 있는 걸 한번 찾아봐 했더니 이 점밖에 없어, 이 점. 그래서 x는 알파라는 근 하나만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 사 번 잠깐 가지고 와봅시다.
자, 사 번 예를 들면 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걸 찾아봐 라는 거였어. 그러면 이게 x축에서 x가 삼이라는 점에서 이렇게 중근을 가졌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 자, 영과 같아지는 점은 존재하지만 작은 건 없어요. 같은 건 지금 삼이라고 존재하지만 작다를 만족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x는 삼이야. 요것만 해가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무언가를 제곱해서 무언가를 제곱했는데 영보다 작은 음수가 될 수 있습니까? 없죠. 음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영이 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는 x값만 존재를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특이한 상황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판별식이 이번에 영보다 작은 경우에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는 건 허근, 이 차 방정식은 방정식 입장에서는 허근을 갖지만 함수는 허근이라는 게 없어. 그러니까 실근이 없다라고 봐야 돼. 실근이 없으니까 x축하고 만나지 않아서 붕 떠야 됩니다. 이건 간단해요. 자, 이 차식 자체가 영보다 크다 또는 크거나 같다. 자, 무조건 다 영보다 커. 얘는 지금 전부 x축 위에 있다는 건 무조건 영보다 큰 거거든. 그러니까 해는 모든 실수고요. 영보다 작다 또는 작거나 같다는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뭐라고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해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하나의 표로 정리를 해놨죠. 자, 요 표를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가 끝나면 노트에다가 보지 않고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자, 이차함 계수를 영으로, 영보다 큰 양수로 만들어 놓고, 자, 판별식 영보다 클 때, 영일 때, 영보다 작을 때, 판별식 영보다 클 때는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게 알파, 베타라고 쓰고, 영일 때는 한 점 알파라고 쓰고, 영보다 작을 때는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상황, 이 차 부등식 네 가지 상황을 쓰는 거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서 영보다 큰 부분을 직접 이렇게 그래프로 찾아서 해 써보고 해 써보고 해서 이 열두 칸을 모두 채워보세요. 한 칸이라도 미스가 나면 안 됩니다. 자, 요걸 모두 채우고 나서 이해를 다 하고, 선생님 저 이거 다 썼어요. 잘했죠? 힝! 하고 칭찬받고 우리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